비교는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부처님께서는 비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을 남과 견줄 때 마음은 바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누군가의 모습이 더 나아 보입니다. 누군가의 말이 더 지혜로워 보입니다. 그때부터 마음에는 결핍이 자라납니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뒤처졌다, 나는 왜 이렇지? 이런 생각들이 조용히 나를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꽃마다 향기가 다르다. 어떤 꽃은 향이 강하고 어떤 꽃은 색이 아름답고 어떤 꽃은 작고 조용하지만 자기 자리에 피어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다른 모습으로, 다른 속도로, 다른 방향을 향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비교합니다. 나의 삶을 남의 삶에 비추고 내 마음을 남의 기준에 얹어 놓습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은 불편해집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볼 수 없게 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지 못하면 자신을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자비는 타인을 향하기 전에 먼저 나에게 닿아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자비의 시작입니다. 비교하지 않는 눈은 온전함을 봅니다. 있는 그대로 괜찮다고, 지금도 충분하다고 말해주는 눈입니다. 비교의 눈을 내려놓으면 시선이 부드러워집니다. 나를 볼 때도 남을 볼 때도 평온해집니다. 이 사람이 더 낫고 저 사람은 틀렸고 그런 판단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자리에 연민이 자라납니다. 이해가 피어나고 따뜻함이 머뭅니다. 비교는 나를 가르고 자각은 나를 통합시킵니다. 당신은 당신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더 빠르지 않아도, 더 높지 않아도, 더 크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자신을 바라보세요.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있는 그대로 느껴보세요. 그 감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가 그 자체로 완전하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그것을 보지 못할 뿐입니다. 자신을 괴롭게 하는 기준과 틀은 스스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 틀을 놓아보세요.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누구와도 같을 필요 없다고, 그저 나로서 살면 된다고. 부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자주 바라보세요. 다른 사람과 나를 같은 선 위에 올리지 마세요. 각자의 길이 있고 각자의 시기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걸음도 그 자체로 귀합니다. 느리더라도 흔들리더라도 당신은 걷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비교는 지금의 나를 부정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자각은 지금의 나를 끌어안는 일입니다. 그 차이를 기억하세요. 눈을 돌리지 말고 자신을 바라보세요. 남을 흉내내지 말고 자기 호흡을 느껴보세요. 자신의 삶에 깊이 들어가 보세요. 그 안에서 당신만의 빛을 찾을 수 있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는 다릅니다. 햇살을 먼저 받는 꽃도 있고 비를 기다리는 꽃도 있습니다. 당신의 계절은 당신의 것입니다. 비교하지 않고 바라보는 눈, 그것은 가장 따뜻한 수행입니다. 그 눈으로 오늘의 자신을 바라보세요. 지금의 나에게 고개를 끄덕여 주세요. 지금도 잘 가고 있다고, 다른 누구도 아닌 나답게 걷고 있다고. 기대는 마음을 흔들리게 합니다. 무언가를 바라기 시작하면 그 바람이 집착이 됩니다.
바라는 대로 되지 않으면 실망이 찾아옵니다. 실망은 화로 바뀌고 상처로 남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기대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기대는 결과에 마음을 묶어두는 일입니다. 그 결과가 오기 전까지 마음은 불안하고 초조하고 흔들립니다. 기대하지 않는 마음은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힘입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묵묵히 하는 마음입니다. 결과가 어떻든 흔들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무언가를 줄 때도 돌아오기를 바라지 마세요. 기대를 품는 순간 그 마음은 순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주는 행위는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돌아오지 않아도 그 순간의 자비와 정성이 이미 깊은 수행입니다. 사람에게도 기대를 내려놓으세요. 누군가가 나를 이해해 주기를, 위로해 주기를, 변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 그 기대는 자주 우리를 괴롭게 만듭니다. 사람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상대도 자신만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대는 이기적인 마음일 수 있습니다. 기대하지 않으면 마음은 훨씬 가볍습니다. 그저 바라보는 눈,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길입니다. 기대는 불확실한 미래에 마음을 걸어두는 일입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지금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면 미래는 자연스럽게 옵니다. 바라지 않으면 고요해집니다. 고요해지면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면 삶이 고맙게 느껴집니다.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습니다. 실망이 없으면 마음은 평온합니다. 기대 없이 오늘 하루를 살아보세요. 작은 일에도 감사함이 피어납니다. 누군가 미소를 지어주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어떤 말에도 의미를 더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듣고 있는 그대로 느끼세요. 기대는 생각이고 자각은 지금입니다. 지금의 감각에 집중하면 기대는 사라지고 삶은 충만해집니다. 기대하지 않는다는 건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관심입니다. 그저 바라봐주는 마음, 존중해주는 태도, 그 안에 진짜 사랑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상대가 있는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봐주는 것, 그게 진정한 자비입니다. 기대는 내 기준을 강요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수행은 그 기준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기대가 줄어들수록 내면은 자유로워집니다. 사람도 자유롭게 하고 나도 편안해집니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를 조건 없이 보셨습니다. 어떤 모습이든 그대로 인정하셨습니다. 그런 시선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세요. 지금 이대로 괜찮다고, 지금 이 모습도 충분하다고 말해보세요. 기대를 내려놓으면 스스로에게 관대해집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느려도 괜찮고, 잠시 멈춰도 괜찮습니다. 그 마음이 우리에게 쉼을 줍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도 기대하지 마세요. 결과가 아니라 지금의 마음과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선을 다했다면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기대가 없으면 순수한 마음이 남습니다. 그 마음이 수행의 뿌리가 됩니다. 바람 없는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음에도 바람이 없습니다. 기대가 없으니 흔들림도 없습니다. 그 자리가 진정한 평온입니다. 기대 없는 사랑, 기대 없는 노력, 기대 없는 하루, 그 안에 진짜 행복이 숨어 있습니다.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눈에서 시작됩니다. 바꾸려 하지 않고 바라던 모습에 끼워 맞추려 하지 않고 그저 지금 있는 그 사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부처님께서는 있는 그대로를 보면 더 이상 미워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가 나의 기대에 맞길 바랍니다. 내 기준대로 말하고, 내 생각대로 반응하고, 내 뜻대로 변화하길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통제입니다. 사랑은 기대하지 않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든 그대로의 모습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자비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한다는 것은 상대를 허용하는 일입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불완전해도 괜찮고, 조금 다르게 살아가도 괜찮다고 속으로 말해주는 일입니다. 그 말이 상대의 마음을 치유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속도로 살아갑니다. 배우는 시기, 넘어지는 순간, 일어서는 방식 모두 다릅니다. 그 다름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사랑은 상대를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함께 머물 수 있는 힘입니다. 같이 있을 수 있는 사람, 같이 침묵할 수 있는 사람, 같이 웃고 울고 기다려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존재가 참된 사랑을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는 선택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멀리하는 마음은 자비가 아닙니다. 자비는 모두를 향합니다. 조건 없이, 기준 없이, 그저 있는 그대로 나 자신에게도 그 자비를 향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것, 조금 모자라도 조금 늦어도 지금의 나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 그것이 자신을 존중하는 첫걸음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못하면 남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바라보는 연습부터 하세요. 어디에 결핍이 있는지, 무엇이 두려운지 천천히 들여다보세요. 그 모든 모습도 나의 일부입니다. 버릴 필요도 숨길 필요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마주하는 용기, 그게 사랑의 시작입니다. 사람을 사랑할 때 그 사람이 내 뜻대로 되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그 사람의 아픔과 불안과 약함까지도 같이 껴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은 평온합니다. 그 사람을 지켜보며 그대로 머물러 줄 수 있습니다. 비난하지 않고 조급하지 않고 밀어붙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함께 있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가 불성을 지녔다고 하셨습니다. 불성은 있는 그대로의 존재 안에 이미 있습니다. 누구도 그 존엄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 눈으로 사람을 바라보세요. 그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세요. 있는 그대로의 내가 이미 불완전하게 완전하다는 것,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사랑은 다그치지 않습니다. 지켜봐주는 힘입니다. 때로는 말없이 함께 있어주는 것, 때로는 간섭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도록 지켜보는 것. 사랑은 기다림이기도 합니다. 변화를 강요하지 않고 그 사람 안에 빛이 자연스럽게 피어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주는 일. 있는 그대로 사랑할 때 그 사람은 편안해집니다. 두려움 없이 자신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숨지 않고 방어하지 않고 그대로 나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을 자유롭게 합니다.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일은 가장 깊은 수행입니다. 이기심을 내려놓고 내 뜻을 비우고 타인의 고통에 귀 기울일 수 있어야 비로소 가능합니다. 그 길은 쉽지 않지만 가장 고요하고 가장 평화로운 길입니다. 사랑이 고통이 되지 않도록, 기대가 상처가 되지 않도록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그 시선 하나가 사람을 살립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 시선으로부터 치유받게 됩니다. 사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의 나, 지금의 너, 그 자체로 충분하다는 따뜻한 시선 하나. 그것이 사랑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연민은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가장 깊은 뿌리를 가진 마음입니다. 연민은 누군가의 고통을 함께 느끼는 능력입니다. 그 고통을 멀리하지 않고 그 아픔에 마음을 내주는 태도입니다. 연민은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불쌍하다고 여기며 우월하게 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연민은 같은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고통 앞에 함께 머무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중생의 괴로움을 자신의 괴로움처럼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마음에서 자비가 피어났습니다. 연민은 마음이 여물지 않으면 흉내낼 수 없습니다. 자신의 고통조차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 때 남의 아픔은 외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민 수행은 먼저 나를 들여다보는 일로부터 시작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인지, 어떤 상처를 품고 있는지 조용히 바라보세요. 그 아픔을 부정하지 않고 그대로 끌어안는 순간 마음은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자기 연민이 먼저입니다. 그 연민이 자리를 잡으면 타인에게도 같은 눈을 향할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진짜 연민이 시작됩니다. 연민은 판단하지 않습니다. 왜 저럴까? 무엇이 잘못된 걸까? 탓하는 마음은 연민이 아닙니다. 연민은 그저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저 거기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아프다고 할 때 그 아픔을 고치려고 하기보다 함께 있어주는 것, 그 자체가 가장 깊은 위로입니다. 부처님은 모든 생명을 차별 없이 바라보셨습니다. 짐승도 벌레도 괴로움 속의 중생도 모두 귀한 존재로 보셨습니다. 연민은 바로 그 시선을 배우는 수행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연민을 실천해 보세요. 말 한마디를 부드럽게 건네는 것, 눈빛 하나에 따뜻함을 담는 것, 그 작은 행동이 연민의 시작입니다. 누군가의 거친 말에 같이 날카롭게 반응하지 않고 그 속에 담긴 고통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연민입니다. 연민은 고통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 속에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도움이 되지 않아도 옆에 있어주는 것, 그 자체로 이미 큰 위안입니다. 연민 수행은 나를 가꾸는 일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내 마음을 살피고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느리게 세상을 대하는 연습입니다. 연민은 마음을 쓰는 훈련입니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작은 괴로움에 눈을 멈추는 훈련입니다. 멀리 있는 사람보다 가까운 사람에게부터 시작하세요. 가족, 동료, 이웃. 익숙함 속에 감춰진 아픔을 하나씩 살펴보세요. 연민은 나를 비우고 타인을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고통을 같이 지켜보는 것입니다. 같이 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 인생은 덜 외로워집니다. 부처님은 이 세상이 고통으로 가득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함께 볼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시작이라고 하셨습니다. 연민은 깨달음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남의 고통을 내 일처럼 느끼는 순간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야 진짜 자비가 자랍니다. 연민은 어떤 상황에서도 따뜻함을 선택하는 마음입니다. 거절당해도 이해받지 못해도 그 마음을 놓지 않는 것. 그게 수행자의 태도입니다. 연민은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단단한 마음입니다. 고통을 마주할 수 있는 용기, 그 앞에 머무를 수 있는 인내, 그리고 끝내 외면하지 않는 책임. 그 모든 것이 연민 안에 담겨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작은 연민의 행동을 실천해 보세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말을 아끼고 손을 내밀어 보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도 조용히 치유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연민 수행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매일의 삶에서 잠시 멈추고 마음을 쓰는 일, 그 일이 쌓이면 당신의 눈빛은 점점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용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때 그 무엇보다 깊은 평화가 당신 안에 머물게 됩니다.